그런 상황여행도 여행이고요. 그러니까 에, 이, 이, 이렇게 긴 인생 여정을 살아가는데 에, 가장 행복, 행복한 여행이 되려면은 좋은 동반자를 에, 만나야 되고, 그런데 만나는 것도 운명적인 만남이 있고요, 선택적인 만남이 있어요. 예컨대 부모 자식은 내가 선택할 수는 없잖아요. 에, 형제간도 그렇지만은 직장 동료도 막 운명적으로 만나는 것일지도 몰라요. 우리 기쁨 세상에 만나는 이 멤버들도 어떻게 보면은 에, 선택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운명적인 만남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운명적인 만남은 이제 그렇고, 선택적으로 만날 때는 내가 이제 어떤 기준에서 선택할까? 예컨대 배우자를 선택한다, 친구를 선택한다, 내가 직장의 사장이 됐을 때 신입사원을 선택한다. 그 기준으로 나와 있는 걸 보면은요, 오 대 덕성이 있더라고요. 첫째는 예, 이, 이제 인간관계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해심 그러기도 하고 이해성 그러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해보다 더, 조, 더 중요한 덕목은 없다네요. 이해한다는 말은 에, 너를 내가 안다. 그걸 좀 발전적으로 얘기하면 뭐 사랑한다는 뜻도 돼요. 에, 한문글에 보면은 그게 논어에 나오는 말일 것 같아요. 사위 지기자 이사, 여위 열기자 이사. 선비사학하는 건 남자입니다. 장기 뜰 때 사졸 그잖아요. 그 보통 남자. 선비는 사위, 위자는 원래 뜻이 없어요. 사위, 지기자 이사 그럴 때는 지는 알지자하고 자기 기자. 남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위해서는 마루이자 죽을 사자. 마루이자는 뜻이 없어요. 죽는데.
그러니까 회장님이 나를 알아준다. 정말 나를 알아줬다고 하면 회장님 위해서 목숨 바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내가 대학 사 학년 때 <clears throat> 어떤 저, 저 국회의원 출마자 선거운동을 해주러 백년도를 갔어요. 연평도, 백년도, 소청, 대청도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눈물, 자기 눈물이 비칠 정도로 나를 이해해 주더라고요. 그래 돌을 맞아가면서 운동을 했거든요. 참 그 말이 절실히 맞는 말이더라고요. 여위열기자 이사라. 여자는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대. 그건 종은 누구를 위하여 울리나 하는 영화에도 보면은 그 캐리 쿠퍼가 그 나오는 역인데 그, 그 남자에게 그, 저, 그 여자는 그 마리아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면 거기는 그 이름 뭔가?
잉글리드 잉글리드 잉글리드
예, 예, 잉그리드 버그만인가? 그래. 마리아라는 이름 나오더라. 나오는데 한 어느 장면에서 그, 그 아, 그거 헷갈린다마는 그 캐리 쿠퍼가 이 사, 이 다리 양쪽 다리 걷질 못해 총을 맞아가 피가 철철 흘러요. 그런데도 캐리 쿠퍼가 그 여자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옆에서 떠나지 않고 붕대를 감고 있으니까 그 남자가 난 이미 글렀어. 난 죽는다. 그 저, 저, 저기도 들어오는 게 너 빨리 도망가라. 그래 도망을 못 가요. 난 같이 죽는다는 거야. 그때 캐리 쿠퍼가 하는 말이 너는 나다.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거든 난 너 도망가야 돼. 내가 사는 거야. 너는 나야. 그 말이 그렇게 감동적인 말이더라고. 너는 나다. 그러니까 이해해 준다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그 다음에는 저 희생, 희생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희생해주는 사람을 위해서 또 목숨을 바쳐요. 말은 그렇습니다. 희생은 하나님의 본성이래. 에, 뭐 하나님의 본성을 세 가지로 얘기하잖아요, 보통. 그런데 그 희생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마음 속에는 세 사람의 여자가 있다. 뭐 남자는 또 세, 남자에게는 세 가지 길이 있다. 뭐 그런 말 하는데 그 세 가지 길이 있다 그럴 때 첫째는 남자는 아버지의 길을 에, 멋진, 자식이 자랑하고 싶을 정도의 멋진 아버지가 되고 싶대, 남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들은 아, 성공하고 싶대. 세 번째 남자는 자유인이 되고 싶다. 여자하고는 좀 다르더라만 독립인, 자주인이 누구 간섭을 싫어한대, 남자들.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 저 말 누구 어머니, 예, 어머니를 못 잊어버린다 하는 게 다른 대목에서 나오는가. 남자는 나이 들면서 죽을 때 가면은 어머니를 못 잊어버린대. 그 왜 그러냐 하니까 자기를 위해서 희생을 해준 어머니, 그 어머니에게 누구든지 다 불효를 한다네요, 남자들은. 그리고 나이 들어서는 그 어머니를 잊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남자의 마음속에는 어머니가 있대, 아내가 있고 또 한 사람의 자기만 아는 여자가 있고. 그런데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왜 그렇게 잊을 수 없냐 하니까 자식을 위해서 그렇게 망나니 역할을 했는데 나를 위해서 어머니가 얼마나 희생했느냐, 그걸 깨달아 안 돼, 나이 들어서는. 그 어머니를 잊을, 잊을, 잊질 못한대. 예, 좌우간에 희생의 얘기입니다. 희생은 인간관계에서 두 번째로 소중한 덕목이에요. 세 번째는 이제 진실입니다. 진실이 하나님의 저 성품이지요. 희생과 더불어. 그러니까 진실을 하면은 인간관계는 된다고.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화 있을진저 어, 외식하는 서, 뭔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랬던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입니다. 외식하는 겁니다. 그걸 그 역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잘 하려면은 진실해야 된다. 진실하면 믿음이 생긴다. 그다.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갔는데 그 중국 사람들이 그 연설에서 했던가요? 중국 사람들은 인간관계하고 신의 그 두 가지를 중요시합니다. 인간관계와 신의. 그래서 대미외교하고 대중외교에서는 그걸 이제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의 성질이 그래요. 동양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래 중국 말에는 그런 말이 있다고 그 박근혜 대통령이 연설에서 인용을 하더라. 중국 속담. 사업을 하려거든 사업은 사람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먼저 사업의 상대자, 상대자와 먼저 친구가 되라. 친구가 되지 않고는 사업이 안 된대.
예, 그러니까 희생이 중요하다. 예, 진실이 중요하다. 세 가지를 얘기했지요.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소, 소중한 덕목은 인정입니다. 인정이 없, 없는 사람이야 없지. 인생이, 인정이 약하, 가볍, 뭐 얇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인정이 없으면은 뭐 차, 그런 사람을 차다 그러잖아요. 아주 사람이 차다. 사람 냄새 난다는 말을 쓰잖아요, 보통. 아, 그 사람은 사람, 사람 냄새 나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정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하는데 인정이 없는 사람이면 지루해진다네. 야, 뭡니까? 지루한다 그러나? 말하자면 지루, 재미없다는 거예요. 인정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중요한 게 능력이래요. 그러니까 무능한 사람하고 같이 친했다가는 말하자면 위기에서 자기가 탈출도 못할 수가 있다. 우리 교회 이기루 집사라고 나보다 두 살 아래인데 작은 사업을 하는데 나 사업 주 업종은 내 모르는데 자간 평택 대전 갔다가 평택으로 오는 길이었다는 것 같아요. 관광버스를 탔는데 그게 아마 뇌졸, 뇌, 뇌졸중인가? 자간 그 태-, 그 교통사고가 아니고 다운됐어, 버스 안에서. 만일 그때 자식이 있었더라면은, 부인이 있었더라면은, 친구라도 가까운 친구가 있었더라면은 그 관광버스를 휴게소에서 멈추게 하고 잠깐 내려달라 그러고, 그리고 영업용 택시가 없으면 자가용 택시라도 돈을 많이 주고라도 뭐 어떤 말을 쓰더라도 가까운 병원으로 데려갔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배우자라도 무능한 배우자 같으면은 뭐 이런 데 돌이 있나 끝까지 가야지 뭐 그러든지, 또 무능한 친구 같으면은 휴게소 내려가지고 영업용 버스 택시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러니까 위기 때는 말하자면 위기에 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써야 되는데 그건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그 친구가 되려 그러면 능력이 있어야 된다. 그 다섯 가지를 소중한 덕목이라고 그래요. 친구를 사귀는데 기준으로 본다면은. 그 다음에는 참고를 해야 될 것은 그거는 이제 그것도 한 대가지를 얘기하면은 첫째, 좋은 친구 될라 그러면은 기호라 그러지요. 뭐 바둑 좋아한다, 낚시 좋아한다, 등산 좋아한다, 뭐 막걸리를 좋아한다. 그건 기호야. 기호가 같으면은 친하기가 좋다. 그 다음에는 식성이 같으면은 또 좋다. 한 사람은 냉면을 좋아하는데 한 사람은 냉면 못 먹는 사람도 있어. 그저께 어디 여럿이 갔는데 보신탕 하는데 또 못 먹는 사람이 있대요. 그 집, 그 집엔 닭고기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식성이 틀려도 부부간도 좀, 어, 좀 힘들어요. 세 번째는 철학이 틀려도요. 뭐 정치 철학이 또 그래요. 저 야인시대에 나오는 김두한하고 정진영이지요. 그게 어릴 때 참 죽마고우 아닙니까? 근데 이 김두한은 좌파에서 우파로 돌았지 나중에. 정진영은 끝까지 이 공산주의 운동, 좌파 운동을 해요. 마지막에 그것 때문에 이제 기로에서요. 그래 김두한이가 위기에 몰렸다가 그 다음에는 김두한이가 참 호기를 맞이해서 정진영이가 어렵게 됐어요. 그때 둘이 딱 만나가지고 방 안에서 김두한이가 야, 차라리 내가 저 너한테 죽는 게 낫겠다. 진영아, 정말 네가 내가 그렇게 밉거들라. 차라리 날 죽여라. 나 차라리 너한테 죽겠다고. 권총을 이거 뽑아가지고 집어 던져요. 친구 진영이, 진영이한테. 그래 정진영이는 그 한참 권총을 보고만 있다가. 그래 김두한이는 돌아서잖아요. 마주보고 내가 못 죽으니까 쏴라. 그러니까 정진영의 그, 그 권총을 꺼내가지고 쏘는데 보니까 탄환이 없어. 빈 권총을 던졌던 거예요. 근데 그건 이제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지만은 김두한은 그제서야 돌아보면서 역시 너는 그랬구나. 만일 탄환이 있었더라면 나한테 정말 죽었겠구나. 난 정말 네가 나를 죽일 줄은 몰랐다. 그리고 정진영이를 궁지에 몰아넣어요. 나는 그런 거를 그래 봐도 그런데 에, 그 뭡니까 그 저 철학, 정치 철학이 틀려도 그러니까 끝까지 같이 이 인생길을 걸어가기가 좀 어려운 거 아니냐.
종교 철학만 틀려도 어렵다 그러는 사람이 있던데요. 김대중 대통령하고 이희호 여사는 천주교고 개신교고 그런데 틀리지만은 바이블은 같지. 그것 때문에 어렵진 않았대요. 나 그 이희호 여사도 그랬는데. 근데 같은 교회 다니면서도 종교에 그것도 다르대요. 같은 그 교회당 같이 다니는데도 부부가 달라. 그러니까 철학이 틀려도 어려워요. 그리고는 저 연령이 차이가 너무나도 친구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동양에서는 오 년이 장즉 견수지하고, 그러니까 우리 동양에서는 보통 오 년 차이는 친구 될 수 있다 그래요.